안녕하십니까? 저는 스물세 살 김이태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popping을 전공했지만 재즈 choreo랑 재즈 스타일을 같이 해왔고요. 지금은 김이태로 활동명을, 네, 활동명으로 활동 중이지만 사실 원래는 이제 테리라는 활동명을 사용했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호학과에서 간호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. 저는 일반인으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백석예술대학교에서 실용댄스를 전공한 네, 엄연한 전공자입니다. 하지만 네, 무릎 수술과 뭐 종양 같은 이유를 통해서 지금은 춤을 그만둔 상태였지만 네, 스트릿맨 파이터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춤을 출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S M F and I'm right here. S M F don't test me here. 몸 좀 움직여 not like ill. We wanna move and talk about working, cash and girls and 다시 내 세계 나의 출신은 알잖아 내 이름이 뭐라고. 고향에서 클럽에 클럽에서 큰 무대 기름은 기차 기차로 다 돌았어 그런 티비에 질투받아 근데 다 내게 뭐 의미해. People love winner 인생의 진리야. Winner winner is a sinner. 나의 타이틀이 눈에 거슬린다면 사스플린 채로 나의 ring 위로 now skill 위주 click and you're the sure. Me and my walls we ready. 이 파티판 너와 내겐 cake. Rapping, breaking, flexing, popping 긴 cash I get the fist fighting. S M F and I'm right here.